지금부터 굿네이버스 글로벌 교육지원사업 성과 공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구의 성과를 공유하는 이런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주신 온 오프라인 모든 참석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성과 보고회를 하게 될 대상이 특별히 이 아동 가운데서도 더 약자이고 우리의 관심이 필요한 여아들에 대한 권리, 여아들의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큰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말라위에서 수많은 여학생들이 중간에 임신을 하거나 그래서 학업을 중도에 포기하는 사례가 부지기수였습니다. 아이들 스스로 만들어가는 게 또 특별한 장점이었습니다. 어른들이 이렇게 교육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료 레벨에서, peer level에서 같이 이야기하고 peer review, peer로 사업들을 진행하는 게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클럽 활동에 참여한 학생들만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실시했을 때 만족도가 평균 5점 척도상에서 4.49점 정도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2013. But now we change to girls teaching themselves through their own club. And this has been the most effective way of empowering the girls and changing the mindset of the community.
이럴 때 동료로서 남성들이 어떻게 지원을 해줘야 좋은지 이런 부분까지도 하면서 이게 단순하게 여성들의 인식만 강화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같이 활동한 그 주변도 같이 지지해 줘야 된다는 그런 활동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는 duty bearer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직접적인 개입이 아이들에 대한 권익 이런 거를 지원하는 거와 동시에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And at the local level, Malawi, we have the Malawi 2063 agenda. And it also outlines issues of inclusiveness in the human capital development, promoting gender transformative approaches that aim to reduce gender power imbalances, which hinder the economic empowerment of women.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여아들의 권리 인식, 자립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떤 접근 방향을 취하면 좋을지, 코로나19 상황에서의 특별히 고려할 점, 특별히 여아들이 더 어려운 점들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방면으로 고려하셔서.
현장에 갈 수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떠한 조사를 진행하고 특히 이런 면접 인터뷰 같은 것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진행하셨는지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것들이 굉장히 좋은 지식으로서 환류돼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Duty bearer들의 그 capacity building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필요성을 느끼고, 예를 들면 학교라든가 아니면은 부모라든가 아니면 심지어 경찰이라든가 이런 제도권이라든가 이들의 capacity를 develop하는 거에 대한 중요성과 효과성을 많이 주변에서 간혹 듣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연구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부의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속성이라든지 참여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부 참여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원격으로 소통을 하시거나 현지에 있는 담당자에게 교육을 하면 그 담당자가 다시금 전달하는 과정에서 커멘트를 해주시면 그 내용을 다시 가이드라인을 수정 보완하는 형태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그 내용을 축적해 놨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갖고 있는 그 정책과 부합을 해야지 이게 그 정부 공무원들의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저는 좀 insight를 얻었거든요.
성인지 개선 비율을 보든지 시민의식 향상도를 보든지 클럽 활동에 지원되는 제공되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성과 지표가 좀 다르게 좀 설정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근데 정말 젠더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여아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은, 교육을 시키는 것은, 문해율을 높이는 것은 그 자체로 인권인 것이죠.
Dzina langa ndine Chifuniro Malisera, ndine chair Good Sisters. Zimatichenjeza kuti tikakwatiwa titha kufa pobereka. Zimatithandizanso kuti tizipanga chiganizo patokha, tizikhala anthu osangalala. Zimatithandizanso kuti tizidziwa maufulu a ana, tizitha masomphenya, tiziona masomphenya patsogolo lathu.
Through my experience with Good Sisters, I've also realized that it's possible that if we expand the program and more and more people benefit from it, especially the community, there could be a change in terms of approach to the girl child, in terms of social justice for the girl child. So this project is very important and has had tremendous impact on the girl child. So there's need for it to continue. So yeah, we have learned a lot with Good Sisters Club. Thank you.